있죠?
어디?
여기.
오, 고무줄 있어. 오, 어디 갔지? 고무줄 어디 갔어? 오! <laughs>
이번 아빠가 고무줄 마셨.
알겠어. 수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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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 마술이.
어디 여겼어?
<laughs>
나.
안녕하세요. 원래 지금 달리기를 시작했어야 되는데 갑작스럽게 목에 담이 와서 여기 지금 부항도 뜨고 침도 맞았어요. 그래가지고 내일까지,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내일 침 맞고 내일부터 조금 뛰어볼까 합니다. 그래서 뛰기 전에 마지막 만찬으로 이렇게 한번 준비해봤어요.
네.
<clears throat> 아빠 먼저 먹을게요.
네.
잘 먹겠습니다.
네. 보쌈에 고기가 큰 거야.
맛이 어때요?
음!
아빠가 구웠어.
안녕하세요, 유부남자입니다. 어제 최후의 만찬을 즐기고 오늘 아침에 침을 맞고 이발까지 하고 지금 달리러 나왔습니다. 오랜만에 달리니까 확실히 숨이 차긴 하네요. 한 달 만에 몸무게가 4kg가 찌고 야외 달리기를 이제 처음 시작하는 건데 한 달 안에 다시 4kg가 빠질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달려보려고 합니다. 지금 한 6분 40초? 7분 페이스로 달리는데도 한 달 만에 뛰어서 그런지 숨이 생각보다 많이 차요. 그 전에 5분대로 어떻게 달렸나 싶을 정도로 숨이 차고 있어요. 그래도 달리는데 목표 없이 뛰는 것보다 목표를 잡고 뛰는 게 좋겠죠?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목표로는 100일 동안 쉬지 않고 달리는 걸로 잡았습니다. 하루에 최소 1km라도 달리는 목표로 100일 동안 안 쉬고 달리기. 이번 목표는 진짜 꼭 해낼 수 있게, 해낼 수 있도록 무리하지 않고 뛰어볼 생각이에요.
지금 5km 조금 더 뛰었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만 뛰도록 할게요. 체력상으로는 10km, 15km도 뛸 수 있을 것 같은데 괜히 또 오늘 오랜만에 뛰는데 무리했다가 또 무릎이나 골반 어디 다치면 안 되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만 뛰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5.32km 달렸습니다. 그럼 러닝 하시는 모든 분들 다치지 말고 러닝 잘 하시고 내일 또 뵙도록 할게요. 매일매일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화이팅 하세요.